저 조윤주한테 이 앰플은 어떻다? 365일 앰플이다. 너 이거 좀 쓸래? 조윤주 줌! 지금부터 내돈내산 스토리를 들려드릴 텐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 이렇게 박스로 포장이 되어져 있거든요. 집에 누가 오면 너 이거 써봤어? 너 이거 한번 써볼래? 너 이거 하나 줄까? 이러니까 제가 쓸 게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다? 택배가 도착한 날에 주저앉아서 집에 갖고 들어오지도 않고 택배 박스를 막 까기 시작하면서 이걸 막 여기에 주워 담았다. 이렇게 담아놓으면 사람들한테 안 주겠지? 진짜 덜 주더라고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너 이거 좀 쓸래? 너 이거 좀 쓸래? 모양 빠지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여기다 지금 털어 넣을 예정이다. 뭐냐고요? 얘는 뭐냐면 수분이에요. 수분. 수분. 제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색소도 올라오고 주름이 올라왔을 때 나는 뭐를 쓰고 피부를 되찾았다. 소티스에 썼다. 이거 솔직한 얘기로 1년에 몇 번 방송을 안 해요. 저 조윤주가 그냥 단순 돈만 생각을 한다면 방송 횟수 많은 거 하는 게 답이거든요. 근데 조윤주가 소티스를 왜 못 넣는다? 내가 싸게 사야 된다. 홈쇼핑을 안 하면 난 내가 싸게 살 수가 없다. 홈쇼핑 방송을 왜 해? 내가 쓰니까 내가 싸게 살려고. 땅, 땅, 땅 쳐요. 얘를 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수분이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놓을 수도 이렇게 놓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꼬다리에 맺혀있는 한 방울조차 너무 아까운 거예요. 땅, 땅, 땅 쳐요. 아까워. 오, 이거 봐봐. 점도와 점성이 다 있다. 보통의 앰플은 흡수가 관건이다. 그런데 보통 뒤돌았으면 너무 건조해진다. 근데 얘는 어떤다? 정말 가볍게 흡수가 된다. 그리고 나서 딱 락킹이 된다. 써보고 싶지? 밀어 넣어봐봐. 밀어 넣어봐봐. 석유도 줘봐봐. 아, 근데 이거는 화장품 좀 써본 사람, 내가 지금 이 남자 둘한테 내가 이거를 앰플을 써보라고 하는 것조차 아깝다. 니네 모르거든.
이런 걸 써봤어야 알지. 그냥 조윤주가 좋다니까 써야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수분이에요. 수분인데 딱 락킹해준 수분. 얘를 딱 바르면 어떻게 되냐면 뭔가 피부가 이렇게 빡빡빡빡 팽창되는 느낌. 그리고 뭔가 딱 볼륨이 써지는 느낌? 앰플을 언제 쓰면 좋냐면 딱 시즌이 바뀔 때. 근데 얘는 수분이어서 저 조윤주한테 이 앰플은 어떻다? 365일 앰플이다. 세안을 한다. 세포랩을 들이붓는다. 그리고 나서 소티스를 들이붓는다. 건조해서 색소가 생기고 건조해서 여드름 자국이 남고 건조해서 여러분 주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다? 어떤 피부에든 수분이다. 자동 주문 전화 연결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주문 받고 오겠습니다. 어때? 사고 싶지? 프랑스 소티스는 앰플계의 에르메스다. 소티스는 홈쇼핑이 제일로 싸다. 그리고 홈쇼핑에서는 방송에서만큼은 조윤주 패키지를 오픈한다. 언제 사야 된다? 조윤주가 방송할 때요. 생방송 때 구입하셔야 된다. 수분 앰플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나 좋아하는 거 너무 눈에 보이지 않아? 나 이거 컨셉 아니고 실제로 내가 최근에 600병을 사서 탈탈탈탈 털어놓고 내가 그래도 꽤 쓴 거다.
이렇게 제가 화장품을 아껴가면서 써본 역사가 없거든요. 소티스입니다. 나 근데 오늘 너무 홈쇼핑처럼 한 거 아니야?
원장님, 이게 그렇게 좋다면서요, 앰플. 저 좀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정말 내가 정말 다른 건 주겠는데 내가 이건 못 주겠다. 너 내가 다른 화장품 나 사줄게.
<laughs> 왜?
야, 지금 올리브땡 세일한다는데 내가 거기 데리고 갈게. 거기서 내가 사줄게. 이것만큼은 안 돼. <laughs> 이어지는 상품은 제가 정말 크림 중에 최고라고 얘기하는 라고 아세요? 피부에서 원하는 수분이 채워졌을 때 피부의 고민들은 사라지는구나. 저 100만 원 넘는 크림도 써봤고 수십만 원대 크림도 써봤거든요. 이거 방송에서 구입하시면 한 통당 5만 원꼴밖에 되지 않거든요.